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포도나무는 지금 가지들이 포도나무 줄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자양분을 빨아들이면서 열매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포도나무뿐만 아니라 가을에 맺을 가져올 곡식 또는 열매들을 위해서 지금 여름에 가장 나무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지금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과 저들은 마지막 우리가 최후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알곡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이 서게 되기 위해서 지금 여름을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여름 계절에 이 말씀을 매치해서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잘 준비하여서 여름에 왕성하게 활동하여 가을에 아름다운 열매, 맛있는 곡식들, 열매들을 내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앞에서 알곡되어지고 좋은 열매로 꼭 세워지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그리고 중년 때 여름은 열심히 주님의 일에 충성하고 봉사하셔서 노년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하나님의 포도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도는, 그리고 우리의 가정은, 그리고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포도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라고 그렇게 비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부 되신 아버지는 가지에 좋은 포도 열매가 풍성하게 잔뜩 맺어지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것이 오늘 농부 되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겠지요. 그 말은 다르게 말한다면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세상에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아주 최선을 다해서 알곡이 되어가지고 또 아름다운 곡식 열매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인생과 계절을 연관해 본다면은 우리는 지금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름은 다른 계절과는 달리 자연계의 모든 피조물들이 자신을 밖으로 뚜렷하게, 봄이나 이럴 때는 조금 들춰내거나 겨울에는 숨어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여름에는 자기 속에 있는 자기 것들을 가장 자연계에서도 밖으로 지금 들춰내고 있는 것이 바로 여름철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자연계를 관찰해 보면은 여름에 산과 들에 있는 각종 식물들이 그들의 고유의 열매를 지금 최선을 다해서 맺어가고 있습니다. 포도알은 아주 작은 단추알만큼 하거나 또는 사과도 아직은 새파란 색깔이 되어지고 이렇게 이제 아주 이제 막 알갱이가 맺어진 것 같지만은 그들 나름대로 자양분을 힘껏 지금 여름에 최선을 다해서 빨아들이면서 가을에 아주 무르익은 곡식으로 또 열매로 맺히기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바로 이 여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바로 이 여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는, 그리고 우리 인생을 펼쳐놓고 볼 때 잘 살았다, 열심히 살았다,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이 여름에 왕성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보면은 사과나무는 사과를, 밤나무는 밤을, 감나무는 감을, 또는 대추나무는 대추를, 콩줄기에서는 콩을 지금 여름에 이렇게 계속 열매를 맺어가고 그 열매가 익어가고 있는 그 계절이 바로 여름의 계절이라는 겁니다. 한편 이러한 식물들이 밖으로 자신의 고유한 것들을 드러내는 만큼 보이지 않는 땅 속에서는 지금 이렇게 어제 조그만 것이 오늘 조금 더 커지고 어제 파란 것이 오늘 좀 누르스름한 색깔이 나면서 이런 열매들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열매들이 지금 익어가고 커가고 있는, 여기에는 밖으로 보기에는 아주 평화로운 것 같지만은 그들 자신 속에서는 뿌리로부터 자양분을 뽑아내는데 얼마나 힘께 뽑아내는가 하는 겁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책에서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한 것처럼 저 사막에서는 최고 길이가 900m에 있는 수분을 빨아당겨서 커가는 나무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지만은 상상해 보세요. 1km가 떨어져 있는 곳에서부터 빨아들이려고 한다면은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하겠는가. 위에서 밖에서 그 나무를 볼 때는 평화롭게 그냥 자라가는 나무인 것 같지만은 안에서는 그렇게 아주 생명을 다투는 그 빨아들이는 힘이 있어야 그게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과 저는 이와 같이 나무들이 자양분을 빨아당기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예수님 주님으로부터 이런 영적 자양분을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빨아들여야 이 여름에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가을에 무르익을 때에 아름다운 성도로서, 참 존경받는 성도로서, 인품 있는 성도로서 우리가 설 수가 있게 되어진다, 그런 말씀입니다.
인생의 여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여름은 활동의 계절입니다. 생애 어느 계절보다도 많은 활동이 요구되는 계절이 바로 여름입니다. 인생의 성장기에서 가장 많은 활동의 시기가 바로 여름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은 인생으로 친다고 한다면은 여름, 중년이 어느 때인가, 장년이 어느 때인가, 그거는 세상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아마 40대나 50대 혹은 요즘으로 말한다면은 60대 정도가 중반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에서 생각해 볼 때에 우리 인생의 여름, 우리 인생의 중년은 어느 때냐 하면은 바로 지금이라는 겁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이 나에게 있어서는 여름의 계절이라, 최선을 다해서 활동할 수 있는 계절이라는 겁니다. 바로 지금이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활동하고 자양분을 빨아다니는 아주 활동이 충만한 그런 계절, 여름이요 중년이라는 것을 기억하여서 지금 여러분, 아, 나는 이제 나이가 얼만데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내게 있어서는 여름의 계절이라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된다면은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앞길에는 아주 충분한 아주 익은 곡식 또는 익은 과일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게 되어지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여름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계절에 행동할 때 그 일의 가치와 목적이 무엇인가를 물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열심히 우리가 여름에 활동하고 왕성하게 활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활동의 목적이 뭐냐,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자리가, 어떤 명예가, 어떤 부가 그들의 가치 목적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부자가 된 다음에도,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으면서도, 그리고 정치인이 되고 사업가가 된 뒤에도 그들은 허무한 인생을 돌아보면서 목숨을 끊어야 하는 슬픈 인생이 되어버리고 많은 모습을 우리가 찾아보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 계절에 행동할 때 그의 일의 가치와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생각하고, 나는 왜 사는가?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런 일들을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목적하고 그 성취를 위해서 달려가게 된다면은 우리의 미래는 아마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해 주시는 좋은 곡식, 좋은 열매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봄이 꿈의 계절이라면 생의 여름은 그 꿈을 실현시키는 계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여름에 이루어가는 삶의 활동은 성숙한 인격으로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포도나무, 사과나무, 밤나무, 감나무, 대추나무, 콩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열매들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들이 최선을 다해서 왕성한 활동으로 자양분을 그렇게 빨아들이고 있는데, 지금 그것들은 무슨 우리가 표현한다면은 성숙한 과일로, 그래서 최고의 가치를 뿜어낼 수 있는 그런 빛깔과 그런 맛과 그런 크기와 이런 것들로 지금 성숙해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오늘 인생의 여름은 무엇입니까? 오늘 지금 여러분과 저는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눈물 흘리고 지금 말씀 보고 세상 속에 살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지금 우리는 뭡니까? 더 나은 우리의 인생, 더 아름답고 복되고 품위 있는 인격으로 성장해 가기 위한, 그리고 더 나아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는 알곡으로 서기를 위한 것이 바로 오늘 우리 인생의 여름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생의 여름과 깊은 관련이 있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로, 하나님을 농부로, 그리고 우리 인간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를 가지로 표현을 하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인간을 가지로 비유한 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왜 하나님은 농부이시고 예수님은 왜 포도나무고, 그리고 우리 인간은, 그리고 우리 성도는, 그리스도인들은 왜 가지냐? 그 비유를 우리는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 첫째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가꿔주시지 않으면은 절대로 우리 인간은 아무리 좋은 곳에서 자라나고 아무리 우리는 금수저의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인생이 풍성한 인생, 존경받는 인생, 존귀하고 존엄한 인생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농부 되신 아버지가 돌봐주시고 가꿔주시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왜 우리는 포도나무에 가지가 있답니까? 가지는 절대적으로 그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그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 내가 살든지 간에 예수에게서 떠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에게서 붙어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우리는 낙심되거나 좌절되지 않습니다. 예수에게 잘 붙어만 있으면은 우리 인생은 내가 돈은 좀 못 벌다고 할지라도, 내가 명예는 좀 못 가졌다고 할지라도 우리 인생이 부끄러움 없는 인생으로 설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만약에 이렇게 세상에 살면서 나는 우리 아버지를 제일 존경합니다. 나는 우리 어머니를 최고의 인생으로 꼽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우리 자녀들이 말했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잘 살 수가 있겠죠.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를 왜 가지로 하나님께서 오늘 비유했느냐 하면은 우리는 불충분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불완전한 인생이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 모든 인생은 다 불완전한 인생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배웠고 아무리 가졌고 아무리 모든 것을 터득했다고 할지라도 우리 인생은 절대로 세상이 요구하는, 그리고 내가 요구할 만큼 그런 인생으로 우리는 설 수가 없는 불완전한 인생입니다. 가지는 지 혼자서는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가지는 반드시 포도나무에서 그 자양분을 빨아들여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왜 주님이 나를, 우리 성도를 가지에 비유했습니까? 우리는 불완전한 인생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불완전한 인생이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우리는 불완전한 인생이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우리 마음대로는 아무것도 안 돼 하고 우리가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기 때문에 포도나무 대신 예수를 붙잡으라 그런 말이에요. 예수에게 붙어 있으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를 가꾸고 다스려 주시는 농부 대신 그분을 향하여서 나를 가꿔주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소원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이 비유에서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길을 몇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조금 전에 말씀한 것처럼 좋은 열매를 위해서는 포도나무의 가지가 붙어 있어야 되겠다. 가지가 자기가 직접 땅에서 자양분을 빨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지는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은 포도나무를 저절로 잘 맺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우리 애가 배운 것이 부족하고 우리가 부모에게서 날 때부터 가진 것이 좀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에서 명예가 없고 권세가 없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 말씀 안에, 예수 안에, 그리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부르심을 받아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인생이에요. 잘 살았다는 말을 주님 앞에, 너 정말로 잘 살았다. 너 정말로 좋은 열매를 맺었다. 너 정말로 좋은 열매, 최고의 가치의 열매를 네가 맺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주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주님 앞에 그렇게 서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하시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에 붙어 있는 것이 없도록. 이것은 성경에서는 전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농부가 다 전정을 해주는 거죠. 필요 없는 가지, 불필요한 가지들은 잘라내서 내는 겁니다. 오늘 가지되는 우리 성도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로 하여금 좋은 열매를 맺는데 방해되게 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데, 성공한 인생이 되는데 왜 넘어집니까? 왜 거기까지 갔는데 거기서 왜 넘어지는가요? 왜 그 높은 자리 갔는데 왜 거기서 자기 목숨을 끊어야 됩니까, 여러분? 이거는 바로 가지치기를 잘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 인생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되는 것들을 제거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라 그런 말입니다. 나를 병들게 하고 나를 시들게 하고 내가 성공하기를 가는데 나로 하여금 곡식이 무르익어가고 열매가 튼튼하고 아름답고 빛깔 좋고 맛있게 익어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벌레, 병충해 벌레일 수도 있고, 그것이 또 다른 가지들이 와서 얽혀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에요. 다른 가지와 얽혀가지고 있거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일을 해야, 그래야 가을에 아주 풍성하고 좋은 빛깔 좋고 맛있는 그런 과일로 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끊임없이 우리 속에 일어나는 모든 좋지 못한 성품들, 좋지 못한 욕망들, 그리고 악한 동기들, 그리고 나쁜 습관들을 우리가 자꾸 끊어내는 겁니다. 왜 내가 성공의 길로 가고 왜 내가 좋은 열매 곡식으로 가는데 나로 하여금 방해되는 것들이 무엇인가? 외부로부터 오는 것도 물론 마찬가지만 내 내면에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제거하는 일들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가을에 가서 좋은 열매로 승리할 수 있다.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포도밭 안에서 농부의 돌봄 가운데서 자란 포도나무의 열매는 좋은 열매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 가운데 있는 생이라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똑같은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 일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똑같이 두 엄마가 똑같이 애기를 보고 있고 애기를 업고 있고 애기에게 젖먹이고 있어도 둘 다 다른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나도 젖먹이고 있었습니다. 저 여자도 젖먹이었습니다. 똑같은 일일 수 있지만은 그 의미는 전혀 다르거나 그 결과는 전혀 다르거나 영적으로는 전혀 다른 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 믿는 엄마라면은 아이를 젖을 먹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이 잘 자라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해주시고 이웃에게는 덕이 되게 해주시고 이 아이가 좋은 곡식으로 자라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아이를 키웠다고 한다면은 그 엄마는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한 것입니다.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일한 거예요. 세상을 위해서 밝게 일하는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일 자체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씀을 증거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자기의 욕심이나 자기의 자랑을 나타냈다면 절대로 그건 하나님의 일이 될 수가 없겠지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일 자체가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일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무슨 일이든지 내가 청소를 하든지 내가 나가서 나무를 파는 하나의 장사를 하는 사람이든지 간에 내가 목적과 성취가 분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영광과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내가 지금 장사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가 된다는 겁니다. 내가 교회에 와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하고 기도하고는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 목적과 그 바라는 것들이 만약의 경우에 영적으로 아름다운 것들이 되지 못한다면은 이거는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영적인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자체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일이 없다는 겁니다. 모두 다 이 세상에 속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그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이 얘기 실화가 있지 않습니까? 무디 목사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부흥 집회를 하면서 가는 곳마다 인산인해를 이루고 가는 곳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에서도 유럽에서도 어디에서도 이 무디 목사를 초청해서 대형 집회를 하게 됩니다. 어느 곳에 큰 도시에서 무디 목사를 이제 초청을 하고 한 달 전부터 그 대형 체육관을 청소하고 막 꾸미기 시작하고 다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드디어 무디 목사가 와서 부흥 집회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낮 시간에 청소를 하고 있는 청소, 무디 목사는 내가 오늘 밤부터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 체육관이 어떻게 생겼는가, 그래도 내가 먼저 좀 가보고 그 자리에 한번 서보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 집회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은혜롭겠다. 그래서 무디 목사가 그 체육관을 잠깐 들렸습니다. 근데 그때 청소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몇 사람이 이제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청소를 하면서 불평을 쏟아냅니다. 아, 어떤 사람은 그냥 비행기 타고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하고 사는데, 아, 나 같은 놈은 이게 뭐냐, 이 청소나 하고 있고 이게 무슨 꼴이냐, 그러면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무디 목사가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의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를 청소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을 청소하고 있고 당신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지금 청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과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를 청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그 일꾼이 드디어 미소를 지으면서 열심히 찬양을 하면서 청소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일 자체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일이 없어요. 일하는 일꾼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떻게 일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과 인품과 모든 것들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시는 일들이 거룩한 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여름을 맞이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여름을 허락하시는 것은 좋은 열매를 맺으라, 좋은 인격자가 되라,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라 하는 겁니다. 많이 배운 사람이 되라, 많이 가진 사람 되라, 높은 사람 되라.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바라지 않습니다. 네가 있는 그 자리에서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라, 좋은 인격자가 되라, 정직한 사람이 되라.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인생의 여름이 없이는 좋은 열매는 불가능합니다. 이제 곧 가을의 결과가 닥쳐올 것입니다. 인생의 여름을 잘 살아가는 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여름에 너무 세상적인 야망과 성공과 부에 집착해서 그것만을 위해서 살다가 인생의 가을의 깊은 공허와 무의미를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의 경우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저 정도 되면은 우리가 바라볼 수 없을 만큼 성공의 자리에 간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이 그것을 성공으로 여기느냐, 허무로 여긴다는 겁니다. 허무로 여겨요. 왜 그렇게 되어졌냐 하는 겁니다. 인생의 여름을 잘 살아가는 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봄은 심는 계절이며 가을은 무르익은 곡식을 걷어들이는 계절이라고 한다면, 여름은 왕성하게 자라게 하는 가장 중요한 활동의 계절이 바로 여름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얼마 전에 왕성하게 세상에서 활동해서 우리나라의 제일 큰 도시를 책임지는 책임자까지 우리 다 아는 얘기지만은 그것도 삼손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기록을 기록할 만큼 활동적이고 대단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가 좋은 황금 곡식이 아닌 좋은 빛깔 있는 열매를 거둬들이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비참한 모습을 보여준 이런 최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배우지 못해서 그랬습니까? 아니면은 왜 그랬습니까? 활동이 부족해서 그랬습니까? 왕성하게 활동했을 것입니다. 근데 왜 그러는가 하면은 그 목적과 성취, 그리고 자기 속에 내면에 있는 가지치기를 결국은 하지 못했기 때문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 안에 붙어 있어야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나로 하여금 기도하고 마음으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충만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고 방해하는 것들을 제거하는 일들을 우리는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잠깐 못했더니, 제거하는 일을 잠깐 못했더니 결국에는 뭐예요? 그 왕성한 활동이 무의미하고 허무한 걸로 비참하게 끝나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원하신다면 왕성한 활동도 중요하지만은 좋은 목적을 가지고 예수 안에서 열심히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풍성한 수확의 열매를 위해서는 뿌리는 땅으로부터 힘껏 자양분을 섭취하고 가지는 나무로부터 최선을 다해서 영양을 공급받고, 외부로서는 좋은 농부 곧 부지런하고 지혜로운 농부가 열심히 가꾸면은 수확의 계절에 풍성한 열매를 내는 좋은 나무, 좋은 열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또 인생의 여름에 있어서 수확을 준비하는 아름다운 활동적이고 아름다운 계절이 여러분 앞에 펼쳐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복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가지로 비유하신 그 이유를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가지는 절대적으로 불완전하여 혼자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일어나는 크고 작은 것들, 제거해야 될 것들을 제거해 내야 된다는 것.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영적으로 배워서 이 여름에 우리가 우리 인생을 지금 우리가 가지지 못하고 지금은 우리가 힘들고 지금은 우리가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예수 앞에 설 때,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는, 잘했다고 칭찬받을 수 있는 알곡들, 풍성한 곡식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